탈라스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탈라스, 탈라스. 토요일 날 아침 아홉 시입니다. 호스텔에 있으면 대기조 같이 돼요. 그러니까 도와주려면 뭘 확실히 도와줘야 되는데 괜히 일하고 있는 사람 옆에서 뭘 집중하기도 미안하고, 지금 다른 친구들은 전부 누워있어요. 문 밖을 나가지 않으면 아무도 저에게 말을 걸지 않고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빵 도매가 봐. 오, 빵집이구나. 빵이네, 빵. 가는 길에 꼴로꼬가 있어서 야외 테이블에 잠깐 앉아서 편집, 아, 오늘 거 해놓고 가려고요. 그래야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요. 요즘에 한 1시간 반 정도면 편집이 가능하고, 왜냐 앞에 안 나와 있잖아요. 아마 오픈이 열한 시부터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호텔을 같이 겸하고 있어서 식사가 호텔 식당에서 나와요. 그래서 맛이 괜찮은 거예요. 어, 보니까 와이파이도 야외가 되는 게 호텔 때문에 가능합니다. 호텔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전에 여기 앉아 있다가 현지인 친구 만났죠. 술을 좀 많이 먹긴 했지만. 와이파이 도둑 아닙니다. 여기서 <laughs> 블루문 들어가서 먹을 거예요. 후딱딱딱 오늘 거 빨리 올리고 그 다음에 제가 갈 일정을 소화하려고 그래요. 그럼 먼저 제일 먼저 뭘 하냐면, 동영상을 어제 거지만 그래도 한번 쓱 봐야 됩니다. 어떤 클립이 있는지. 어제는 푸드코트 푸드 투어였잖아요. 밖에 앉아 있다가요, 추워서 들어왔어요. 자료 검색도 좀 하고 나머지 업무도 좀 보고. 업무? 일이지 일. 제 잡이니까. 저만 깨어있고 다 쉬는 듯한 느낌이에요. 지금 호스텔 분위기도 그렇고. 편집 로딩하는 동안에 요즘에는 시도 거 봅니다. 주문은 천천히 할 거예요. 주문 받으러 오지도 않아요. <laughs> 여기 벨도 고장났고.
좀 나중에 이 영상 보면 집에서 후원 좀 해줘, 후원 좀. 야, 내 초창기 단, 단독 단벌은 아닌데 맨날 이, 이 옷이 제일 만만해. 찌프 광고를 맨날 찍어주네. 심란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글을 적고 글을 보면서 마음을 바꾸려고 하는 중이에요. 지금 뭐 분위기 잡고 좋고 이런 거 아니에요. 아, 편집 다 됐어요. 맨날 샌드위치 나왔어요. 편집하고 있습니다. 클럽 샌드위치요, 그냥. 근데 푸짐해. 날씨가 정말 좋은 토요일 오후입니다. 이제 한 시인데 사고 났나? 사고 잘 안 나거든요? 마을아또는 양아치는 차나 오토방구다 있네. 배가 고프면 밥 생각이 납니다. 밥이 생각보다 잘 됐어요. 그냥 갓 지은 밥은 설익든 뭐 하든 그냥 맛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다 익은 것 같지도 않은데 이렇게 맛있지? 아, 뜨. 이렇게 물을 부어놓고 이따 끓이면 숭늉이겠네, 숭늉이. 백성준 김치 맛을 한번 봐야겠다. 이모가 김치를 많이 팔아본 사람이야. 김치가 익었을 리는 없고요. 음! 훌륭하네. 라면만 있으면 딱인데 여기 신라면이 너무 비싸. 삼천 원이에요.
Two times per week because yeah, uh, it cost it it costed uh,
음, 음.
Are you go to the bedroom today too?
no no I I will stay in uh, in reception, yeah yeah So I fast from four, three, four times in a week training.
Ah, bed. Receipt? Ah, okay.
방법을 좀 알 것 같아요. 뜸 들이는 거랑 자연스럽게 따뜻한 물에 이렇게 숭늉 먹으면 되게 좋죠. 쌀 저거 다 떨어지면 또 사 먹을 것 같은데. 밥을 점점 조금씩 잘할 것 같아요. 하면 할수록 늘 것 같은데요. 아, 오늘 안드레아가 피티를 준비를 했습니다.
Yeah. Yeah, I'm volunteer here. I'm volunteering here, and now I show you uh, a summary of Italia because it's a legend that in the Middle Age food, so they did a deal with the devil, but devil uh, fifth of August, mid August is holiday in, in uh, Italy.
피티를 하고 있는데요. 음, 글쎄요.
It's Assumption of Holy Mary.
이탈리아에 대한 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 passion,
Uh, okay.
두 번째로 열정. You know, uh, you know, it, it's it's like uh, you know, Italian people say Why you know like this?
Okay, okay, okay.
<laughs>
Wanted to free uh, Italy. In uh, um, on the twenty-fifth of August, mid-August, is holiday in, in uh, Italy. It's a
와, 진짜 때린다고? 대박.
Да бул. Дагы бир кызы бар ошого окшош. У вас сестра есть, да, еще? Сестры есть, да? Эй,
라흐만. <laughs>
Жанагы каякка кетти эми могу ээси? Кайтып жеңил жеңил болгон.
케밥, 케밥, 케밥.
How many?
Фатима.
음, хорошо.
Вы блогер?
<laughs> 음?
Блогер?
라흐만?
Блогер.
아, 블로기. 유튜버? 유튜버. I'm travel YouTuber.
Я вас посмотрела.
응?
Ролика посмотрела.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운동하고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샤워하고 자기 전에 슈퍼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 구독 필요합니다. 지금 영상하고 구독자하고 숫자가 똑같아졌어요. 드디어 오늘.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길에서 사지 않고 이 슈퍼에서 종류별로 파니까 오늘 이거 한번, 이거, 이거, 이거. 야, 야, 특이하다 맛이. 확실히 공산품이야. 맛이 막 자극적이진 않네. 신맛이 살짝 들어갔고 묽고 미숫가루 같은 느낌이면서 먹을 수 있겠다. 이 정도면 괜찮네. 괜찮아요?
All I wanna do is be with you, always be the light things on you star.
오, 알아시오. <laughs>